경제복지위원회 신서경 의원입니다. 우리는 지금 도시의 생존이 걸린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이십사 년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인구가 이십 퍼센트를 초과하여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였고, 최근 오 년간 전체 인구 일만여 명 감소 중에서 이십, 삼십 대 청년 인구가 팔천이백 명 넘게 줄었습니다. 오 년간 청년 인구 외부 유출은 육천오백십팔 명으로 한 해 평균 천 명이 넘는 청년들이 진주를 떠나고 있습니다. 청년 인구의 외부 유출이 늘어남으로써 진주시의 노동력 부족 현상이 심화되고 도시의 활력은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들이 떠나는 이유는 일자리가 없고 주거비가 높고 미래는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작년 하반기 기준으로 이십구 세까지의 진-, 진주시 청년 고용률은 삼십이 점 이 퍼센트로 전국 칠십칠 개 시 중에서 칠십삼 위입니다. 지방대학을 졸업한 청년들이 일자리가 없어서 고향에서 살아갈 희망을 찾지 못하고 수도권 등 타지로 떠나는 현상이 심화된다면 우리 진주시의 미래도 밝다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지금이야말로 진주시 청년정책에 대한 근본적인 성찰과 궤도 수정이 필요한 때입니다. 진주의 미래인 청년을 위해 과감히 투자해야 할 때입니다. 이와 같은 위기감과 문제의식에서 본 의원은 오늘 이 자리에서 안정적이고 중장기적인 청년정책을 가능케 할 청년기금 신설에 대해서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진주시가 조성한 오백억 원 규모의 미래세대 행복기금은 미래세대를 위한 투자라는 명목으로 조성됐지만 그 집행은 초, 중, 고 대학생 장학사업과 고등학생 해외 선진문화 탐방 등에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기준 장학금 지급에 이억 사천만 원, 우수학생 해외 선진문화 탐방에 오억 칠천오백만 원을 집행하여 십육억 원에서 십팔억 원에 이르는 이자 수익도 다 집행하지 못하고 매년 오억 원 이상의 집행 잔액이 남아 기금에 쌓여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하지만 진주시 청년 일자리 사업 예산은 사업 자체의 한시성과 집행률 저조 등의 이유로 이십사 년 십팔억여 원에서 이십오 년 팔억여 원으로 십억여 원이나 삭감되었습니다. 그러나 실적이 부진하다는 이유로 예산을 줄이고 대안을 내놓지 않는다면 진주의 청년들은 또다시 기회의 벽 앞에서 좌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우리는 지금 청년 정책의 철학 부재와 비전의 실종 앞에 서 있습니다. 우리가 고민하지 않고 기존의 관행을 답습하는 한 청년의 삶의 비전은 공백 상태로 남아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이 공백을 메울 새로운 그릇이자 책임의 상징으로 청년기금을 설계해야 합니다. 미래세대 행복기금의 총량 내에서 유휴기금을 정비하고 정책 우선순위에 따라 청년기금이라는 새로운 투자 자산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이렇게 조성한 청년기금을 근간으로 청년 취업과 창업, 직무훈련, 심리 정서지원, 주거 안정지원, 나아가 군복무자 보험 등을 지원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결단하지 않는다면 청년은 계속 떠나고 도시는 늙어갈 것입니다. 삼백 원의 종잣돈을 우리 지역 청년들의 몫으로 돌려줍시다. 그것이 지역 소멸을 막고 지역 균형 발전을 이루는 시대 정신의 실현입니다. 그리하여 진주시를 청년이 살고 싶은 도시, 청년이 돌아오고 싶은 도시, 나아가 청년이 주인 되는 도시로 만들어 갑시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